이해 차원으로 뭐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스님이 설명을 하지만 사실은 이 스님은 상대를 이해시키려고 설명을 거의 안 해요. 말을 하지만 말 이면에, 말 그 바탕에, 그 뿌리에 그 의식을 확장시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게 무슨 뭐 약 파는 게 아니라 그 사실이에요. 제가 마음을 그렇게 써요. 그렇게 쓰고 얘기를 해요. 그거는 말로 이해 차원이나 이런 걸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말은 해서 이렇게 그쪽으로 이렇게 생각은 이렇게 유도는 해야 되죠. 유도하면서 그보다도 더 100배 힘을, 에너지를 전달하는 게 뭐냐면 저의 마음 의식의 에너지예요. 의식의 그 파동이죠. 파동 공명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이제 뭐 음악을 한 사람은 이승근님은 잘 알지. 소리굽쇠 알죠? 기타줄이나 피아노 이렇게 U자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만약에 그 종을 땡 치면 그게 이제 그 계음의 미야. 그러면 저기 피아노의 미 건반에 그 이제 그 줄이 있거든요. 피아노 안에 보면 그게 걔를 그 줄을 치지 않았는데 걔가 같이 울려요. 그걸 공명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소리 파동이 그런 공명 현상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의식도 다 파동이에요. 모든 물질의 바탕은 파동이라고 뭐 지금 뭐 과학에서 다 밝혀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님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스님과 비슷한, 그러니까 이 소리굽쇠, 땡 치는 소리굽쇠가 미의 그 주파수죠. 주파수를 갖고 있는 것처럼 저쪽에 떨어져 있는 피아노도 미라는 주파수 대역을 갖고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게 주파수 대역만 같으면 서로 떨어져 있는데 이 서로 공명 울려준단 말이에요. 소리가 같이 떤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도반끼리 또는 스님과 같은 생각, 같은 주파수 대역, 의식의 주파수 대역을 자꾸 이렇게 채널을 이렇게 사이클을 맞추듯이 계속 일상에서도 맞춰놓고 있으면 스님의 마음 상태가 여러분한테 빨리 전달이 돼요. 미신이 아니에요. 사실이지, 과학이지. 그렇게 공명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안하거나 그러면 저한테도 그 공명이 돼요. 그 반대로 내가 어떤 상황에, 저도 이제 뭐 가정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세속적인 상황과 똑같잖아요. 그러면 자식이 속썩인다든지 경제적인 문제가 생긴다든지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민을 하거나 이러잖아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이 몸뚱이를 가지고 사니까. 그런데 알아차림을 빨리 해서, 아, 내가 이것에 붙들려 있고 힘들어하면 내 이 마음 의식 상태가 누구한테 공명이 된다?
불자들, 여러분들. 그리고 저와 생각을 좀 보다도 이렇게 순수하게 가까이 한 사람한테 바로 공명이 된단 말이에요. 그걸 정확히 저는 수도 없이 느끼고 경험하기 때문에 빨리 그걸 놓고, 예를 들면 행복한 즐거운 마음의 상태를 또 스스로 내가 만들고, 또는 그냥 마음이 평온한 상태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불안이 올라오더라도 이건 내 일이 아니야, 이제. 이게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말로만 그러는 게. 실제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님한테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축원해 주세요 그러면 다른 스님 마냥 막 조성예불로 빠지지 않고 그렇게 제가 안 해도 제 자신이 여러분들한테 떳떳하고 자신 있을 수 있는 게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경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그 마음의 현상, 과학적인 거죠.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자꾸 경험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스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여러분 도반과 도반끼리도 그렇고 형제지간에는 자식지간에는 더 그러겠죠. 부모 자식지간에는. 그래서 자식을 변화시키려면 그 뿌리인 엄마가 정확하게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겉으로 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다라는 게 제가 그래서 여러분 중심으로, 부모 중심으로 업식을 닦게 하는 거예요.